어허, 가지마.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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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하나 더 잡았어. 하나 잡았어요.
저 뭐야?
어, 뭐야?
더블인데?
아는데?
제드님 잡아야 되나?
고블린, 고블린.
제드님 잡아야 돼요?
네.
잡아야 돼요? 제드님 아까 잡지 말라고 하시던데.
온다 온다 온다.
오.
이제 뭐 많이 한 것 같은데.
조심.
이만해. 죽이면 되겠다.
잡을 때 됐어, 잡을 때 됐어.
와.
봤어요. 잡으라면 잡아야지.
<laughs>
많이 봐드렸죠. <laughs>
방장 아니야, 죽여.
아, 방장 아니에요?
아 맞아, 방장 아니야 이제.
아, 방장 아니에요.
잡아, 잡아,
뺏겼어, 뺏겼어.
죽여 죽여
잡아, 잡아, 잡아.
감사님한테.
죽여, 죽여.
죽여 그냥.
팀장님 자리 가려버리고,
아 비켜. 아.
예.
자리 가려버리고, <laughs>
방장이라서 못 죽인 거예요.
아
가려버리고.
원래 없으니까 죽여.
씨.
흔한 시청자 두 명이 지금 트롤 중이야.
아 아. 아.
자, 오케이.
시청자 두 명이서 트롤 중임. <laughs> 시청자 두 명이서.
예.
2층에 있어요, 2층.
아. 돌아가시겠네 진짜.
<laughs>
아.
갔어.
아, 맘.
감사님은 잡겠지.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바로 뒤에.
뒤에, 바로 뒤에.
오, 뭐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laughs>
씨, 깜짝아.
죽었다. 와. 이거 팀버 없었으면 바로 죽었을 것 같은데.
아, 타임 정해
나도 모르게 눌러버렸어.
한복 입은 민창님 어디 계심? 아, 여기 계시네.
여기 있음, 여기 있음. 들어와자, 또 들어.
아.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맘프 또 죽었어.
야.
죽어드렸습니다, 민트향님. <clears throat>
아, 맘프님.
민트향님이 캐리해주시겠지.
어.
그렇지.
한 명 남았.
우리 경호 부대인.
아 누가 트롤 경호해.
경호원님, 경호원.
아. 필요 없어.
경호원님.
아 글로 안 가, 글로 안 가.
아, 우리도 따라가는 거임, 그러면.
우리 따라가는 거임. <laughs>
따라가는 거. 아,
아 경호
죽었다.
가버림.
똑바로 안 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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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나 힐함, 나 힐함, 나 이나 힐함.
아 미쳤네.
나 이나 힐함.
아.
<laughs>
골로 가버리면 어떡해요. 어, 여기 있어, 이거.
나 앞에.
돌려라, 그렇지.
와 씨, 진짜.
아, 경인님 잘 쏴.
진지합니까 지금?
아니요, 안 진지하죠. 진지했으면 이러지도 않아요, 우리. <laughs>
나 잠깐 떨어진, 아.
어?
진지했으면 민티양님 따라다니지도 않았어.
<laughs>
<laughs>
너 이리 나와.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있다.
일단 경기부터 없애야 돼.
자는데?
<laughs> 아, 뒤에 소리
자는데?
아!
났는데.
어?
이걸?
아, 까비.
아.
형님 경호하자. 어디 계심? 저기 가시.
저기 왼쪽, 왼쪽, 왼쪽. <laughs>
간다. 지금 기어가시는데? 쥐구멍에 처박히러 가시는 이건 자꾸.
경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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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호.
<laughs>
<laughs>
진로방해 아니에요?
네, 뒤에서 힐해드릴게요.
진짜 힐하는 거 봐.
뭔 힐이야. 한 방 맞으면 죽는데.
아, 혹시 모르지.
맞아요. 10명이서 일하면 어떻게 될지 모름.
미치겠네. 아.
뒤에 땄어.
혼자 my way.
우리 경호원 먼저 노리는 저 바보를 잡아보자. 아!
아, <laughs>
무빙 봐.
수 없어, 없어.
루시우야? 온다.
어?
오, 예.
뭐해?
아이, 진지합니까?
아, 이만 갈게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가십니까? 아, 뭐야, 왜 나요?
뒤에 있는데 없어.
아, 여기 뒤에 있다고 한다.
아무.
뭐야?
어, 똥, 누구냐, 진짜?
저거 누구임?
민트향이요, 민트향.
민트님이? 아, 민트님은 괜찮음. 이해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20분 민트님이란 거임.
미치겠네, 진짜래. <laughs>
경호원 하나 다운.
아. 경호 하나 다운. 두 명 다운, 두 명 다운.
둘 다운. 경호원 없다. 이제 혼자 살아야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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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부담 주기.
<laughs>
<laughs>
부담 중, 부담.
오른쪽 온다.
왼쪽, 왼쪽.
오.
아? 아? 야, 이렇게 저런 사람을 경호했단 말인가?
주먹 줘. 아, 아.
<laughs> 아무도 빡겜을 안 하는데?
그니까. <laughs>
아무도 빡겜을 안 해.
이제 괜찮을 거야.
무릎을 꿇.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반갑군.
왼쪽, 왼쪽. 형님 왼쪽.
너한테 소중해.
아, 옆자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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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하나 더, 하나 더. 왼쪽 돌아요, 왼쪽.
아이.
왼쪽 돌아요. 나이스.
안녕.
한 명, 한 명, 한 명.
거기 안녕.
어, 까비. 아.
아, 중.
반갑다. 반갑군.
오!
어?
그렇다.
<laughs> 방금.
소리가?
아니, 질 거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이기자. 나 막판이야.
아, 민트향님 가십니까?
아, 막판이야? 아, 막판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막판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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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이럴 거면 미리, 미리 말씀하시지.
다시 교전에 돌입해.
미리 말씀하시지. 경호원 놀이 접대워치 다 해놨는데 막판이라니.
고고.
보고.
보고 시크함을 봐. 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존나 패고 싶다 이야기네 근데.
당연하지.
야, 나 핑 났다. 어떡해. 이상하네. 핑 180인데? 어떡해. 아, 주여, 저는 먼저 갑니다. 또 튀네.
아 뭐야.
아, 됐다. 1위, 1위.
나 경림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내가 를
저 사람 브론즈야.
네.
가서 조져.
위해서 어디, 어디, 어디. 내가 지금 핑 튀는 이러고 있어.
왼쪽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어디?
아까 그 마지막 있어요 마지막에.
오른쪽 2층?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저기, 저기?
근데 지금 떨어진 것 같아. 지금 오는 거. 어 죽었네.
뭐야?
네, 잘 가요, 민트향님.
잘 가요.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 많았어요.
아, 예.
재밌었어요.
나 예상치 못한 민트향님 찾아뵈가지고.
그니까. 너무 좋았어.
딱 계시길래, 어? 근접님이다.